만입니다. 동탄 금강펜테리움 육 차 센트럴파크 청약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요부터 살펴보죠. 금강, 동탄 금강펜테리움 육 차 센트럴파크는요, 화성시, 어, 경기도 화성시 신동 동탄 이 택지개발지구 에이 오십구 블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대지 면적은 구만 천구백십오 제곱미터, 이만 칠천팔백 평 정도 되고요. 용적률은 백사십 퍼센트, 백삼십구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최고 이십 층 열네 개 동 천백삼 세대 대단지 아파트고요. 전용 팔사, 백 타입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삼십삼 평, 삼십구 평 이렇게 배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별 공급은 사월 십칠일, 일반 공급은 사월 십팔일에서 사월 십구일, 당첨자 발표일은 사월 이십육일, 계약일은 오월 팔일에서 오월 십이일이고요. 자, 입주는 언제 하느냐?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자, 거주자 우선이 적용이 되죠. 화성시 거주자들, 무주택자들한테 삼십 퍼센트 우선 배정이 되고요. 화성시 물량에 떨어진 화성시 거주자들과 경기도 분들이 이십 퍼센트 물량 도전이 되고요. 이 삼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 물량에서 떨어진 분들이 서울과 인천 분들과 함께 수도권 오십 퍼센트 물량 또 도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화성시 거주하는 무주택자들은 확률이 굉장히 높다. 물론 뭐 미분양이 나면 뭐 당연히 되겠고요. 아무튼 확률이 높다 보여지고요. 못 파는 분양권을 못 팔게 하는 전매 제한은 삼 년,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적용이 됩니다. 원래 팔 년이었는데 사월 칠일자로 주택법 시행령이 이제 개정이 되면서 사월 칠일부터 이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삼 년으로 적용이 됩니다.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삼 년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 입지 한번 보죠. 입지. 자, 입지는 제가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그려왔는데 좀 멀어요. 뭘과? 에스알티, 지티엑스역과 좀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예, 거리는 꽤 되고요. 역세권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신주거타운, 뭐, 거기 위치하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분석해드린 파크릭스, 파크릭스가 여기 위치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파크릭스가 이쪽에, 여기, 여기 위치한 게 파크릭스였죠. 이번에는 요 밑에, 여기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상세하게 보면 파크릭스가 요 위쪽에 위치하고 있다면 이번에는 어, 금강펜테리움 육 차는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초, 중, 유치원, 고등학교가 다 위치하고 있다. 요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 입지 조금 더 상세하게 한번 볼까요? 자, 음, 제가 네이버 지도에서 뽑아봤는데요. 오십구 블럭이고요. 초, 중, 고등학교, 유치원이 단지 내에도 있고 여기 바깥에도 있습니다. 요거는 아, 학군이 가까이, 학교가 가까이 있다는 건 장점이지만 지하철역, 동탄역과 거리가 굉장히 멀다. 에스알티, 나중에 지티엑스 굉장히 거리가 멀고요.
자, 이게 시범단지거든요. 시범단지하고도 거리가 좀 멀다. 리베라 씨씨, 상록씨씨, 기흥씨씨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자, 여기 옆으로 쭉 가면 뭐가 나오느냐? 여기 옆쪽으로 가면 이제 용인 남사읍이 나옵니다. 이번 삼성 삼백조 투자 발표가 된, 그쵸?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가 여기 옆쪽으로 쭉, 한 여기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한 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 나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가 이백십육만 평에 얼마나 크냐면 평택, 수원, 그 어디 화성 모든 삼성 반도체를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규모라고 합니다. 장기적으로 분명히 정점이 되겠죠. 이쪽에 반도체 클-, 반도, 십 킬로미터 거리에 반도체 클러스터가 크게 생기면 아무래도 수요 측면에서 도움은 되, 될 겁니다. 도움은 되고 개발 호재는 맞는데 좀 오래 걸리겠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고 장기적으로는 에이 오십구 블록도 호재는 맞다. 하지만 너무 흥분하지는 말자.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겠다. 최장 이십 년. 짧게는 물론 착공이 먼저 들어가고요. 마지막 완공까지 이십 년이니까 뭐 몇 년 안에 착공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여기 한 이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에 원삼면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발표했는데 아직 오 년이 지나도록 착공 못 들어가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문제들, 뭐 그 반도체는 물과 전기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호재는 맞다. 하지만 너무 흥분하진 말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단지 배치도 한번 보죠. 자, 파란색이, 여기 파란색과, 어, 진한 파란색이, 어, 전용 팔십사, 삼십삼 평이고요. 색깔이 불그스름한 게, 어, 백 제곱미터 삼십구 평입니다. 자, 팔십사 기준에서 보면 저는 요런 거, 물론 전체적으로 다 판상형 구조입니다. 판상형 구조인데 라인이 양옆에 이렇게 양옆에 아파트가 있고 중간에 있는 라인이 그 여름철에 시원하고 겨울철에 따뜻하고 좋거든요. 그래서 요런 라인들, 그렇죠? 중간에 위치한 요런 라인들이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팔십사 에이 타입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팔십사 에이 타입을 만약에 청약을 한다면 팔십사 에이 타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요런, 요런 라인들, 요런 라인들이 팔십사 에이 타입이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중간 라인이고요. 이거는 뭐 선택은 안 되는데 만약에 당첨이 되면 여기 조경시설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사백십구 동에 이 호 라인, 삼 호 라인은 조경, 그쵸? 조망권이 나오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그쵸? 여기 주변에 이제 뭐 여기다 이제 아파트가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빈터처럼 보이는데, 공터처럼 보이는데 아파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조망권이 뭐 그렇게 얼마나 좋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팔십사 에이 타입이 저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실수요자, 자금이 되는 실수요자고요. 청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팔십사 에이 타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상세 정보 한번 볼까요? 상세 정보요. 자, 팔십사, 제가 팔십사 에이비, 백 에이비씨디 타입이 있는데 씨디 타입은 뭐 이게 칠, 팔 분양 물량이 요거밖에 안 되니까 좀 빼고요. 다 판상형 구조인데 백 씨 타입은 약간 이렇게 좀 내부에 좀 꺾인 부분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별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나머지는 다 판상형 구조니까 괜찮고요. 제가 앞서서 이제 팔십사 에이를 말씀드렸잖아요. 좀 추천드린다고 했는데 삼백사십칠 가구고요. 팔십사 비가 삼백칠십일 가구, 물량은 많네요. 자, 분양가는 사억 팔천육백, 사억 구천백, 전용 면적당 평당 천, 천팔백구십팔만 원, 천구백십삼만 원, 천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자, 요 면적이 클수록 가격이 조금씩 내려가죠. 천칠백에서 천팔백만 원, 천구백만 원 정도 되는데 팔십사 기준으로는 천구백만 원 정도, 전용 면적당 천구백만 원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억 팔천이면 뭐 아주 높다, 비싸다라고 할 수는 없고요. 오히려 약간 저렴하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렇죠? 어, 이게 입지가 약간 동탄역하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분양가가 책정이 됐, 됐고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앞서서 삼성 반도체 얘기했는데 그쪽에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가 있는데 최근 가격이 올라서 사억 팔천, 오억 막 이렇게 호가가 올랐거든요. 그렇게 비교해보면 거기보다는 저는 차라리 여기가 낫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사억 팔천이면 한숲시티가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육천팔백 세대 아파트인데 그래도 동탄 신도시에, 물론 한숲시티가 삼성 반도체하고 가깝지만 여기도 십 킬로미터 거리면 뭐 다닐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대박 뭐 이 정도는 아닐 것 같고요. 자, 가격 한번 보죠. 어, 주변 아파트하고 가격 한번 비교해보죠. 육 차가 천구백십삼만 원, 팔십사 비타입 기준입니다. 파크릭스가 이천만 원이었고요. 이천팔십사만 원. 위치는 좀 좋죠? 호반 이십이가 삼천백만 원 전용 면적당 평당 가격입니다. 동탄에서 약간 선호도 떨어진다는 부영 아파트가 이천백만 원 정도 하네요. 이천백육십사만 원. 이편한 세상 동탄이 이천오백. 그린힐 반도가 이천백. 그러니까 주변 단지들보다 저렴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은 있고요. 어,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하고 비교해봐도 저는 가격 경쟁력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실수요자, 자금이 되는 실수요자라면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화성시 공급 물량 한번 보겠습니다. 화성시 공급 물량은 적정 수요가 사천오백구십사 세대인데 일 년에 이 정도 소화할 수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올해가 만 세대 정도 되고요. 이천이십삼 년, 사 년 내년, 이천이십오 년 후내년까지 공급 물량은 좀 기준치를 좀 초과하는 공급 과잉 상태입니다. 그래서 약간 좀 부담스러운 측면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음, 미분양 한번 보죠. 미분양은 어, 구백십일, 구백십일이네요. 어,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기준에 구백십일이니까 뭐 아주 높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추이를 보면 이렇게 높아지긴 하는데 뭐 전체 전국으로 칠만 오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이월 기준으로 칠만 오천 정도 되고 어, 수도권이 한 만 이천 조금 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아주 위험하다 할 수는 없는데 추이가 늘어나는 부분에서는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종합 정리 한번 해보죠. 자, 입지 때문에 제가 높은 점수를 주지 않았습니다. 별 다섯 개가 만점인데 제가 좀 짜죠, 점수가. 예, 별 두 개 반 정도 줬습니다. 어, 사실은 별 세 개 줘도 돼요. 어, 신도시기 때문에 별 세 개, 세 개 반까지도 줄 수 있는데 지하철역하고 거리가 좀 멀었다. 주변 편의시설 감안해서 이 정도 점수를 줬고요. 입지는 삼 점 줬습니다. 어, 동탄 신도시 정도면 사 점을 줘도 되는데 동탄 신도시에서 입지가 상대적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삼 점이고요. 장기적으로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가 만약에 착공이 들어간다든지 호재가 반영이 되면 입지 점수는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격은 사 점 줬습니다. 괜찮죠? 어, 초대박은 아니더라도 이 정도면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 점수는 사 점, 높은 점수 줬고요. 교통은 좀 불편하죠? 아무래도 지하철역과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 점 줬고요. 편의시설 뭐 삼 점 줬습니다. 주변 뭐 단지 내, 어, 주변 뭐 편의시설 때문에 그렇고요. 학교는 오 점 줬습니다. 초, 중, 고 유치원이 학교 아파트 근처에 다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은 점수를 줬고요. 세대수는 천백삼 세대니까 사 점 줬고요. 브랜드는 이게 펜테리움 금강이 이름 없지는 않는데 도급 순위를 보면 삼십 몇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에서 한 삼 점 정도 줬습니다. 삼 점 줬고요. 쾌적성은 쾌적성도 삼 점 줬습니다. 음, 요 정도 점수를 줬기 때문에 두 개 반 또는 세 개, 세 개까지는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사월 십칠일 특별 공급이고요. 사월 십팔일에서 십구일 일반 공급이니까 오직 투자 목적, 투기 목적, 분양권 전매 목적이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도 모르고요. 전매가 상황에 따라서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양권 투자 목적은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데 실거주 목적 자금이 되고요. 어, 장기적으로 오 년, 십 년 거주하는 목적이라면 이 정도 가격이라면 괜찮고요. 또 장기적으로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가 착공이 들어간다든지 하면 또 그런 개발 호재가 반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장기 거주 자금이 되는 실수요자들은 청약을 해보셔도 되겠다. 하지만 분양권 전매를 목적으로 하는 투기 목적, 투자 목적의 수요자라면 지금 분위기에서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